좋다는 약초는 안 먹어본 곳이 없었다는 백유현 씨. 하지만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자신에게 맞는 이 싸리나무 뿌리를 찾았다는데요.
야, 이거 진짜 커. 어, 가시만 없으면 참 좋겠어.
버릴 게 없다는 싸리나무지만 그녀에게는 뿌리가 으뜸이랍니다.
잘게 썰어서 잠깐만 말려야 될 것 같아. 쌀이 굉장히 굵은 거였지? 봐봐.
워낙 이 동네는 청정지역이니까 그냥 흙만 씻어낸다는 생각으로 그냥 툭툭 건드리는 거죠. 뭐.
자연의 품에서 자란 싸리나무 뿌리는 말리는 것도 자연의 몫입니다. 사람이 하는 일은 그저 좋은 자리에 놓아두는 것뿐이지요.
이게 이 바람이 잘 통해가지고 이렇게 보다 맨 주변에가 다 산이다 보니까 바람도 잘 통해서 잘 말라요.
아프고 난 뒤에야 자연이 내어준 이 귀한 보물들에 감사한 마음이 생겼답니다. 싸리나무 뿌리는 보통 차로 마시는데요. 끓이는 방법에도 나름의 노하우가 있답니다.
요게 감초.
땅에서 천천히 자란 뿌리는 우려내는 것도 천천히 해야 한다네요.
예, 예, 약초에서 성분을 우리가 일종의 빼서 먹는다고 보면 돼요. 이런 거. 그러니까 이제 좀 오래 달여야지 성분이 딱 우러나지. 얘를 갖다 센 불에다 바글바글바글 끓이면은 안 우러나요. 물만 끓이고 쫄기만 할 뿐이지. 연애할 때 <laughs> 그거 있잖아. 다 보여주지 않듯이 <laughs> 이렇게 은근하게 보여주는 거지.
쌉싸래할 거란 예상과 달리 그 맛이 진하고 달큰하다는 싸리나무 뿌리차. 입에 쓴 약이 몸에 좋다는 건 여기서는 예외인가 봅니다.
음, 굿이야.